이어서 이영남님의 제보 영상입니다. 지난 시월 이십일부터 영화의 전당에서 이천이십이 아프리카 영화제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
저희 센텀시티에 위치한 영화의 전당에서는 지금 아프리카 영화제라는 그 무료 영화제가 진행 중이에요. 앞으로는 같이 본 영화제라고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영화제를 진행 중입니다. 중일가 천 원에 진행될 예정이고요. 건축 영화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화제가 진행 중이니 어, 많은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
가나와 나이지리아 등 주한 아프리카 외교단이 추천한 아프리카 십 개국의 열 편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.
그 아프리카 영화라는 제가 인식을 바꾸게 된 계기가 됐어요. 그리고 영화 그 전개도 너무 좋았고, 영화를 보고 난 뒤에 그 모로코라는 그 배경이 너무 아름다웠어요. 아름다워서 아, 모로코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고.
또 하나의 정보, 라이브러리요. 어떤 공간일까요?
영화뿐만 아니라 영화 도서관이 지- 준비되어 있어요. 라이브러리라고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 어, 영화 관련 서적뿐만 아니라 브이오디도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 자유롭게 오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천이십이 아프리카 영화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만관부.